신기하다.
어, 제 이거 최. 저 이렇게 열심히 누굴 누군가를 좋아해본 게 처음이라 저도 약간 신기하거든요. 아, 쌤, 저 이런 자아 처음이죠.
앨범을 막 여러 개씩 사는 건 좀 이게 눈앞에서 보기 너무 신기해.
거의 육 년 만에 첫 정규인데.
뭐니?
그러면
이건 뭐니? <laughs> 뭐가 이렇게 많니?
일단 이건 이렇게 주는 거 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버전이 세 개, 세 번, 세 가지 버전이 있어요. 제가 예약 판매로 샀는데, 하, 근데 또 샀어요.
근데 또 샀어?
이게 크레이지 버전이거든요. 버전이 세 개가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다 샀어요. 그거는 이제 곧 올 거예요. 그러니까 일요일날 그것은 쌤과 함께 그 앨, 앨범 깡을 하면 되고요.
또 일요일이야? 아휴, 카메라 꼭 갖고 올게 그날.
이거는 네, 그 꼭 갖고 와야 됐어요. 이건 이미 앨범 깡을 한 상태예요. 그리고 마처도 샀어요. 마지막 첫사랑.
앨범 깡이 뭐야? 까다의 그 깡이야?
어, 앨범 깡. 응, 응. 네, 마처도 샀어요.
뭐 뭐?
마지막 첫사랑 이거 첫 번째 첫 번째 앨범이거든요.
맞췄? 아.
쌤이 보면 진짜 애기라고 생각할 거예요. 이거 봐요. 진짜 애기예요. 애기 지성. 제가 포카가 정말 잘 나왔어요. 일단 마처 포카가 해찬이가 나왔어요.
오, 그건 좀 진짜.
해찬, 제 최애 해찬.
근데 최애 제노 아니야? 바뀌었어?
제노도 있고 해찬이도 있고. 원래 포카를 하나씩만 넣어준단 말이에요.
응.
근데 이번에 그 만우절 날 새해 드림이라고 그걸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그 포카도 넣었어요. 그래서 포카가 두 장이에요. 바로 너무 잘 뽑았어요. 제노.
와, 그건 좀 대박이다.
제노. 크레이지 버전 제노인데 정말 예쁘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성이 뽑았어요. 카페는 지성 카페.
아니 근데 이게 뭐 크레이지 뭐 뭐야?
Crazy, boring, chilling 세 가지 버전.
아, 키논 또 뭐야?
이 요즘 세상이 좋아져서 쌤 이걸 꽂으면 휴대폰을 유에스비 저기 잭에다 꽂으면 노래가 나와요.
오? 그건 좀 신기하다.
쩔죠?
난 주소 가려봐.
이게 바로 Neo Culture Technology 엔시티. 그냥 그냥 붐.
그 핸드폰에 꽂으면은
네, 쌤 저 포카 포카.
아, 지금 너도 모르는 그런 거구나.
그쵸?
과연
포카. 아 이거 이거 잘 찍어줘야 돼요. 왜냐면 이거 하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잘 포커스해서 찍어주세요.
아, 지금 귀찮네.
어, 어딨지?
그냥 쭉 빼야 될 것 같은데?
뭐야? 바로 이거예요. Neo Culture Technology.
아, 그걸 이제 꽂는 거야?
네, 이걸 꽂으면 돼요.
아, 봐도 돼?
네. 헉, 재민이다. 아.
아, 이 실망감.
<laughs> 아, 재민 예쁘네요. 하자.
실망감 가득한 표정. 이거 어떻게 해, 그래서?
재민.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한다고요?
야재민. 그거를 사실 저도 잘 모르거든요. 여기 있어요. 이거 이렇게 꽂으라는데요?
음.
아, 플레이를 설치.
뭐 설치를 해야 되네.
아, 귀찮아.
나중에 하자, 이거는.
이게 바로 이게 붐 버전인가? 이게 위 버전인가? 버전을 잘 몰라가지고.
분 버전에도 뭐 있어?
위, 그러니까 이게 이름 위 붐이거든요? 위 버전 있고 붐 버전 있어요. 와, 이제는 미쳤다, 얼굴이. 역시 이제는.
내 남자친구가 이런 걸 쪽 하잖아.
네.
그래서 맨날 나, 내, 나도 그랬고 내 남자친구도 그렇고, 아, 애들이 이런 걸 왜 사지 했는데 이거 지금 눈앞에서 보기 너무 신기해 지금.
그죠?
어. 근데 너무 행복해 보여서 그게 더 신기해.
근데 저도, 근데 저도, 근데 저도 이거 이렇게까지 사는 게 처음이거든요?
응. 아, 그래?
엑소도 으르렁 딱 하나 샀고, 그것도 너무 애기니까 이랬는데 너무 예뻐요.
음. 이렇게 보니까 너무 신기하다.
아, 제 이거 최애거든요. 짜닝. 보이나? 이거 잘 봐야 돼. 아, 이거 나 너무 너무 와, 안 돼.
안에 있는 이 씨디를 듣긴 해?
아니, 안 되죠. 이제노,
나는 엔시티 드림 뭐.
나재민, 이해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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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외워요, 쌤. 빨리.
아, 싫어.
아, 빨리 외워요, 쌤.
지금 네 얼굴도 못 외웠는데 뭔 소리야.
이건 한 번 알겠죠?
제노는 사실 모르겠어.
응?
얘야?
네. 이게 해찬.
음.
저 지금 지금 엔시티 지금 컴백쇼거든요. 일곱 시부터. 근데 저 과외하느라 못 봐요. 좀, 좀 이따 봐야 돼요.
유튜브에서 봐.
그니까요. 는 핫소스고 붐 또 오거든요. 그 붐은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가 또 오는 거야?
네, 이거. 이것도 오고, 그러니까 앨범이 두 개가 와요.
몇 개 산 거야? 결론 네 개 산 거야?
나 몇 개 샀지? 네 개? 어, 네 개. 아니, 다섯 개. 버전 하나씩이랑 그리고 붐, 위 버전 하나, 붐 버전 하나 이렇게. 아, 아, 그리고 하나 더 샀어요. 근데 그건 친구가 까줬거든요. 지성 보링 버전인데 지성이랑 천러가 나왔어요. <laughs> 잠깐만, 저 조금만, 조금만 혹시 조금만 자랑해도 될까요?
어, 알았어.
정말, 정말 저 이렇게 열심히 누구를, 누군가를 좋아해본 게 처음이라 저도 약간 신기하거든요. 송이 귀여워. 귀엽다. 진짜. 마크, 밀크. 쌤 남자친구한테 이거 보여줘요. 이, 이 난리난 이 모습.
보내주겠다.
아,
아직 안 끝난 거야?
제노 용안. 아니, 이 앨범 안 보여줬잖아요, 쌤. 제가 정말 간추려서 보여줄게요.
얘는 뭐야?
아, 그거는 포스터예요.
포스터야? 아, 이번 거 오빠, 오빠 쪽이 안 했대.
어, 아, 왜요? 너무 예쁘다. 아, 왜 꼭 하시면 안 돼요?
분량 찾아보래.
아, 맞아요. 그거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서 영상 찍는 거예요. 아, 그래서 찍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무조건 찍어요, 영상 다.
아, 진짜?
응.
아,
나재민도 얼굴이 좀 한 얼굴 하거든요. 이번에 레전드는 천러.
귀여워.
뭔지도 몰라. 아니, 이게 신세계다, 이게.
키노. 나 앉아서 뜯어. <gasps> 너무 섹시. 너무 귀여워.
오늘 안에 과외하는 거 맞아? 지금 언제 됐는데.
아, 잠깐만요. 야, 미쳤다 진짜. 어떡하니? 너무 어떡하니? 아, 어떡하니? 너무 귀여워. 아, 말투.
그니까.
너무 현실 말투다. 이거 처음 봐요. 너무 예뻐. 여러분 꼭 사세요. 이 앨범 삶의 질이 올라. 이 음반은 바로바로 확인이 안 돼가지고 전화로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그치. 너 같은 애들이 한둘이겠어?
근데 트위, 근데 트위터가 짱이죠. 거 알죠? 그래서 트위터로 막 봤는데 막 다 품절 나가지고.
난리 났어.
근데 지금은 아마 들어왔다, 들어왔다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없, 제 과외해야 돼가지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마치 나의 탓인 것처럼.
음, 아니 그, 그건 아니죠.
음.
그래서 아니 그래서 과외 아니었으면 친구랑 둘이 강남 가려고 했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이거 이거 뭐지 교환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너무 애매해 짝스 해가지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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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교환해?
카드 이거 포토카드 그 모르는 사람들이랑
아, 친구랑? 왜? 아, 모르는 사람들이랑 또 그런 것도 해?
응.
아, 아.
트위터에서 교환할 사람 이렇게.
그건 다 누구나 똑같은 거 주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무슨 버전인지 모르겠어요. 헉, 난 이거네? 너무 예뻐.
두 장이야? 아, 한 장이야?
아니요? 난 크레이지 버전이에요. 저, 제 친구는 보링 버전이었거든요.
아, 다 그것도
아니 반대로 말해야 되는데 이거 있으면 그냥 펴주세요. 진짜 지렸다 진짜. 저, 저, 저도 제대로 못 봤어요 이거.
마음에 들어? 앨범을 막 여러 개씩 사는 건 좀 이게 눈앞에서 보기 너무 신기해.
이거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그만할게요. 이게 마지막.
알았어.
바로 제똥이가 나왔습니다. 네, 제똥이 이 별명이에요.
누구?
제똥 이제똥.
운이 좋았네. 너가 그때 말했던 그 일 등급 맞을 수 있는 확률 그거 너 지금 뚫은 거 아니야?
맞아요. 아, 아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다른 거. 그건 스물세 명 있는 버전이고 이거는 일곱 명만 있는 버전이라.
아, 그러면 좀 확률이 낮아?
그쵸. 근데 이번에 포카 버전이 일곱 개가 있어요. 포카 버전.
칠칠에 사십구야, 그러면?
네, 이게 다 모으려면 사십구 개를 모으려, 모아야 한다 이런 말이죠. 만관부. <laughs> 저희 열심히 스밍 돌리고, 아, 나 스밍 돌려야 돼.
생각나. 육 년 만에 첫 정규인데 이게 사연이 있거든요. 엔시티 드림이 엔시티 드림이 그, 그 수만, 역시 욕해도 되나요?
어. 어.
그 수만이 미친 새끼 <laughs> 그, 그 선생님이 드림이 어떻게 되는 거냐, 빨리 이수만 칠드림, 칠드림이거든요. 그 원래가 빨리 칠드림 묶어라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 막 뭐라 그랬죠. 이제 새로 들어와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수만도 생각이 있는 거죠. 와, 이거 하면 나 약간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거다. 약간 시즈니들 죽일 것 같다는 생각에 다행히 정신을 차려서 칠드림으로 다시 컴백한 게 바로 이겁니다. 육 년 만에 첫 정규. <laughs> 두둔.
아, 육 년 됐어?
육 년 만이요.
얘네 되게 오래됐구나.
네, 저희 되게 중, 중견이에요.
그러네.
육 년 차에 바로 우리 지성이. 저 얘들 일 위 하고 싶다 그랬거든요. 저 얘들 일 위 못, 일 위 해보긴 했는데 몇 번 못 해봤거든요. 만관부. 저 애들 노래도 좋아요. 맛 아주 좋고요.
사실, 그치.
디디도 좋고요. 음, 그 약간 발라드 감성을 느끼시고 싶으면 고래도 좋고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썸네일로 해줄게.
아, 근데 나 너무 못생겼는데?
괜찮아.
입술 색깔도 없고.
내가 합- 합성해줄게. <laughs> 이제 공부해도 되는 거니?
네네네.
오케이.
안녕.
엄마가 모르게 해야 돼서. 딱이네.
됐다. 몰라. 두 개 다 넣어야 되니까. 음, 몰라.